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제가 가진 신약성경 삼백구 페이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제가 오늘 조금 이게 우아기를, 우아기라는 건 뭐라지? 아, 마이. 마이나 우아기 똑같은 것 같은데 위에 자켓을 좀 벗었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뭘 좀 해야 돼서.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요즘 구원파, 구원파라는 말을 많이 쓰죠. 구원파의 두 가지 문제가 뭡니까? 이 구원파는, 구원파는 오늘 우리 기독교에서 이단으로 정죄한 집단입니다. 왜 이단이 됐냐면 첫 번째는 이 구원파들이 말하는 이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고 난 다음 죄를 짓는다, 안 짓는다? 짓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잘못된 거죠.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그 죄를 짓는 것이 어떤 분명한 용서 시스템, 즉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그 분명한 시스템에서 회복되고 기회를 얻는 것이지 죄를 짓지 않는 건 아닙니다. 두 번째, 항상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묻습니다. 당신이 구원받은 날짜가 언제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찾아와서 딱 묻습니다. 예수 믿습니까? 예, 저 교회 다닙니다. 예수 믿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자, 자기 구원받은 날짜 확실히 기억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매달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다! 이렇게 확실히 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럴 경우 구원파에서 여러분 보고 뭐라 그러냐면 당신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확 휩쓸려 가죠. 제 개인적으로 좀 주님을 뜨겁게 인격적으로 만난 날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일당을 받고 수련회, 중고등부 수련회 타임키퍼라고 그러죠. 왜? 애들 깨우고 암송시켜서 밥 안 먹이고 좀 이쁜 애 있으면 암송 안 하게 하고 들어가게 하고 이런 그런 그거를 제가 일당 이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받고 간 그날에 제가 주님을 만났어요. 그 저는 사실 돈을 받고 가서 주님을 만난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날 주님을 조금 뜨겁게 만났는데 그전에도 저는 교회를 다녔고 목사 아들로 살았었어요. 그럼 저는 뭘까요? 이, 이날은 무슨 날일까요? 제 구원일이라기보다는 무슨 날일까요? 고백일에 가깝겠죠. 내 인격적으로 주님을 좀 더 고백한 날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럼 도대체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날은 언제일까요?
그냥 모르고 지나가면 될까요? 성경이 말하는 데까지만 알면 될까요? 성경이 말하는 데까지만 알면 되겠죠. 오늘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자, 곧 창세전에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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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예정하사. 자, 보세요. 어떤 공사를 하려면 반드시 그 공사를 하기 전에 설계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계획이라 그러고 성경에서는 예정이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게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셨는데 이 얘기를 여러분 목장에서 한번 했을 텐데 오늘 이 얘기 이어서 제가 말씀을 전할 게 있어서 다시 한번 더 복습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우리를 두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찬송을 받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날짜는 바로 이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획하시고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그래서 시작하신 일이 뭐냐? 제일 먼저 시작한 일이 뭐냐? 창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란 존재를 통해서 찬송을 받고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계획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은이가 몇 년생이지? 천구백구십삼 년 정하은이를 통해 태어나게 하시고 영광을 받기로 작정한 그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이 시작하신 첫 번째 일이 뭐냐면 창조입니다. 그리고 그 창조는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로 나타나죠. 첫 번째 뭐죠? 이 세상 만물이죠. 만물 창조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이 만물을 누구 때문에 지은 겁니까? 누구 때문에 지었어요? 우리 때문에 지었습니다. 하나님 이 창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는 끝이 아니죠. 하나님이 찬송과 영광을 받기 위해 시작하신 일이니 분명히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영광, 그 찬송이 이제 이 창조를 통해 만물 위에 만물을 다스리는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그 영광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계획을 두시고 그래서 이 창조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 완성을 위한 완성이랍니다. 완성을 위한 완성. 하나님께서 완성을 위해서, 완성하실 그 일을 위해서 완성하신 것이 바로 창조입니다. 분명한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고 질서가 있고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가 있습니다. 비가 내리고 비가 내릴 때도 하나님 백성에게만 내리는 게 아니라 이 땅 모든 사람에게 다 내리는 겁니다. 그 분명한 질서 원리가, 섭리가 창조가 되었고 그것이 창조의 원리가 완성이 되었고 그 완성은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을 받기 위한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완성을 위한 완성입니다. 이제 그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하나님께 이제 영광을 돌리는 길을 걸어가면 되는데, 되는데, 이까지 갔어요? 못 갔어요? 뭐가 일어났어요? 타락이 일어났, 죄가 일어났죠.
타락이 일어났죠. 타락이 일어나는 그 시점에서부터 이 길, 이 길로 걸어가던 모든 인류 역사가 어디로 걸어갔습니까? 원치 않은 타락의 길로, 그렇죠? 죽음의 길로 그 역사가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여기에 있습니까? 여기에 있습니까? 위에 있습니까? 아래에 있습니까? 아니, 대답은 안 하네 지금. 위에 있습니까? 아래에 있습니까? 만약에 여기서 태어났다면 죄인으로 태어났을까요? 의인으로 태어났을까요? 의인이겠죠. 여기서 태어나는 바람에 뭘로 태어났습니까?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정하은이가 여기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하은이는 원래 어디서 태어나야 되는지 압니까? 어디 위입니까? 밑에입니까? 위에죠. 근데 하나님이 분명히 하은이를 통해 영광받기로 언제 예정하셨어요? 언제? 창세 전에 예정하셨어요. 그러면 이 하은이를 가만 내버려 둘까요? 버릴까요? 다시 살려야 될까요? 살려야 되죠. 그래서 누가 이 땅에 오셔서 하은이 대신 죽으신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저는 지금 분명히 성경이 말하는 그 원리를 여러분에게 나눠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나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안타까운 거, 정말 여기서부터 정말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고, 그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끼리 하나님이 짝지어진 결혼을 통해 잉태와 해산이라는 그 원리, 완성된 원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이 태어나야 되는데, 창조 질서 때부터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이 잉태와 해산이라는 원리가 하나님이 짝지어준 사람에게만 적용된 게 아니라 자기네들끼리 눈 맞는 사람들끼리 정해지게 됨으로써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 외에도, 하나님이 계획한 사람 외에도 다른 사람들이 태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가르쳐서 창세기에서 뭐라 그러냐면 사람의 딸들이랍니다. 분명히 잉태와 해산이라는 그 창조 원리는 정해져 있고 확정되어 있고 완성되어 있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짝지어진 결혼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이 태어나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네들 눈에 보이는 대로 좋은 사람들끼리 결혼을 해서 자기네들끼리 사람을 그 잉태와 해산의 원리가 그대로 적용되어 가다 보니까 이 땅에 두 부류의 사람이 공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과 사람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아직도 우리가 너무너무 잘하는데도, 잘하는 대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안타까운 대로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사람이 예비하는 구원받은 구원의 사람들이 있고 아직도 지옥 가는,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그 사람이 호흡이 있다면 저 사람은 지옥 가는 사람이야 라고 함부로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그 사람이 돌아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심지어 언제도 돌아왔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에 좌우 두 편 강도 중에 한 강도가 죽기 십자가에 달려서 평생을 하나님을 한 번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 당연한 결과로 십자가에 달려있는데 그 십자가에 달린 강도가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달라는 그 한마디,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호흡이 있는 자라면, 아직도 삶에 호흡이 있는 자라면 쉽게 지금 교회를 안 나온다, 신앙생활 안 한다는 이유로 저 사람은 버린 자식이야, 하나님 예정 안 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우리는 기다려주고 인내하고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구원을 받았다면 그 자체만으로 이러한 역사적 사실 속에서 우리 구원이 감격이 없다는 것은 뭔가 우리 구원에 대한 오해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그 사랑이 분명히 분명한 그 진리 위에 서 있지 않다는 걸 뜻합니다. 이런 역사적 사실을 앞에 두고도 감히 어떻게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확신하지 않을 수 있고 감격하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이라도 삶이 마무리된다면, 아니 초, 중, 고, 대 알 것 없이 어른 알 것 없이 언제 하나님 앞에 불림을 받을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정말로 선택한 사람이라면, 그래서 이 땅에 남겨져 있다면 오늘 우리의 고민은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위해, 그 회복을 위해, 원래 계획하신 그 영광과 찬송을 위해 오늘 우리를 다시 건지신 것인데, 그럼 그 사실 앞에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 앞에 당연히 삶을 내어드리는 거 아닙니까? 뭐 억지로 끌려나와도 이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태초 전부터, 태초 전부터 여러분이 태어나기로 이 땅에 이렇게 예배드리기로 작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무시하며 살 수 있단 말입니까? 하루라도 일 분 일 초라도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안 될 정도로 깨어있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일 분 일 초를 드리지 못해서 안달복달하며 어떻게든 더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 아니냐 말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은 정말 안타까운 것 제가 오늘 좀 보여드릴게요. 장갑을 껴야겠어요. 장갑 좀 큰 거 좀 갖고 오지. 집에서 늘 끼는데 이게 잘 안 끼시네 오늘은.
집에서 늘 껴는데 이렇게 오늘따라 잘 안 껴. 싹 한, 우리 집에 장갑은 한 손에 들어가던데 이렇게 잘 안 들어가네. 야, 제가 우리 목사실에서 시청각 자료 만들고 있으면 처음에 목사님들이 물어봐요. 어디 유치부 설교하러 가냐고. 그래서 제가 아니요, 우리 청년부 설교. 아니, 청년부 그 멀쩡한 놈들 앞에서 무슨 시청각이 필요하냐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요? 와서 설교해 보십시오. 그 눈빛 쳐다보면 안 할 수 없습니다. 자, 보세요. 이 뭡니까? 누가 나보고 뭐 프랑켄슈타인이라 그러더라고요. 자, 보세요. 우리란 존재가 바로 이렇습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태어난 이 세상에서 우리는 지금 의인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 까맣게 이렇게, 그쵸? 죄인으로 태어난 상태입니다. 근데 이 죄인들이 너무너무 안타까운 게 있어요. 이 죄인들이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태어났는데 물속에 가서 아무리 씻어도 이 까만 게 지워질까요? 안 지워질까요? 아니, 지워져요? 안 지워져요? 아무리 열심히 씻는다 칩시다. 더 까매지지. 지워져요? 안 지워져요? 아니, 보고 얘기해. 지워져? 안 지워져? 안 지워져요. 아이고, 튀는 거야, 이거? 여러분, 지워져요? 안 지워져요? 우리 스스로 뭔가 열심히 선한 노력으로, 행위로, 뭔가 도덕적 열심으로 시간 관리 잘하고 물질 관리 잘하고 뭐 남들을 돕고 섬기고 부지런히 아무리 때꿈을 지어도 물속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물이 더 더러워지죠. 제가 거의 부, 저기 먹물을 한 통 넣었습니다. 아무리 짜도 원래 색깔은 무슨 색깔입니까? 우리란 존재가 이렇습니다. 우리란 존재가 아무리 열심히 해서 제 보세요. 저 집 짜증 거 보세요. 이거 봐. 이게 참고로 오늘 우리 설교 재료를 구입을 위해서 돌아다녀준 우리 전동호와 우리 현수정 우리 박수 한번 해주세요. 제가 까만 스폰지를 사오라 했더니 미장원 스폰지를 구해, 구해왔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란 존재가 이래. 아무리 우리 스스로 뭔가 최선을 다해도 우리는 우리를 식, 이, 이, 이 자체를 이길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러한 상태에 있는 우리를 의인으로 부르실 때 어떻게 하셨냐? 오늘 주보 말씀 봅니다. 주보. 주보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주보. 주보 앞부분의 성경 구절이죠. 자, 주보 말씀 읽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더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옷 입었느니라. 아멘. 자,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어떻게 구원하셨냐? 이렇게 구원하셨습니다. 라카 잘 안 오네.
여러분 보세요. 성경 말씀 보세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세례를 받을 때 몸이 어느 부분이 들어갑니까? 물 전체에 몸이 다 들어가죠. 그러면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말은 몸 전체가 그리스도의 피로 덧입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에 우리란 존재는 여전히 까맣는데, 우리란 존재는 여전히 죄를 짓는데 그리스도의 피로 이렇게 딱 덮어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존재를 지금 죄 짓는 상태가 보여요, 안 보여요? 까만 게 보여요, 안 보여요? 뭐 때문에 안 보여요? 예수 피 때문에 안 보여요. 그런데 안타까운 거, 이 상태에서 죄 짓는 습성이나 문화나 환경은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아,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그러면 구원 얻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게 뭘까요? 이 상태에서 구원 얻은 자들에게 정말 원하는 게 뭘까요? 이제부터 이 안에 그 까만 그 존재 자체, 죄악의 습성들, 죄인의 습성을 하나님 바꾸고 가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구원 얻을 때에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왜요? 그, 그, 그 죄인은 아무리 씻어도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얻을 때 어떻게 하셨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덧입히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덮어놓으시고 일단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습니다. 받아주신 그 자리에서 이제부터 이 안에 누가 거하게 만드셨어요? 누가 거하십니까? 성령이 거하십니다. 성령이 거하셔서 하신 일이 뭘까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예수 피로 덧입혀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로 안아졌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 자녀답게 살아갈 그 영혼, 그 영혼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빚어지고 바뀌어지고 변화되고 거룩과 순수를 향해 달려나가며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감을 통해 하나님이 나라는 사람을 통해 영광받고자 하는 그 은혜의 길, 나만이 걸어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초점은 뭘 해야 되겠다, 안 해야 되겠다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상태로 구원한 것이라면 하나님의 관심이 곧 나의 관심이 될 것인데 그 관심은 바로 나의 내적 변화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확인하고 그 성령과 함께 날마다 길을 걸어가는 것. 우리는 날마다 쓰러지죠. 보세요. 예수 피로 덧입혀졌을 뿐이지 그 안에는 내적인 것은 여전히 죄짓는 습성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어제까지 은혜를 받았다가 오늘 자빠지는 게 우리지 않습니까? 어제까지 은혜를 받았다가 오늘 자빠지는 게 우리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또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옵니까? 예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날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하나님 나를 보실 때 죄 짓는 나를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안타까워하시지만 그 상황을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왜? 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덮고 있습니다. 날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오늘 나를 새롭게 하는 유일한 기준이 됩니다.
어제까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나도 모르게 죄를 지었다 칩시다. 그럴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제가 어제까지 우리 친구한테 전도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하나님 한 달 전에 누구 전도해가 그 사람 우리 교회에 등록하고 신앙생활하고 뜨겁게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 주신 시간 물질 잘 관리해서 하나님 이렇게 섬기고 저렇게 섬기고 열매를 보지 않았습니까? 이런 열매 저런 열매 이런 열매 저런 열매 분명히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에게 주신 시간 멋지게 관리했고 물질 관리했고 그래서 내어 드렸고 영향력 자리에 가서 영향력 가지고 복음 전하고 하나님 예배하고 찬양했지 않습니까? 그래 하나님, 오늘 제가 죄를 지었으니까 그 열매를 봐서 그 열매를 봐서 저를 다시 안아주십시오. 될까요? <laughs> 안 될까요? 그럼 죄를 짓는 그 자리에서, 다시 쓰러진 그 자리에서 아무것도 우리를 구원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다시 쓰러진 그 자리에서 나를 안아줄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 날 위해 죽으신 그 사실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옷 입었다는 그 유일한 사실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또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또 다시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끊임없이 한 번도 한 번도 떠나신 적 없는 그 성령 하나님 의지해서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여정이고 신앙의 여정입니다. 또 한 가지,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마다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회개하라 그러면 기억나는 죄가 있다든지 생각나는 죄가 있을 경우에 회개하는, 회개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회개를 해야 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내면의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수 피로 섰지만 나는 여전히 죄인이기 때문에, 여전히 죄를 짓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건 안 지었건 생각나는 죄가 있건 없건 기억나는 죄가 있건 없건 간에 나는 죄를 짓는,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회개 은혜를 구해야 될 제목입니다. 나는 하나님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저는 당신을 철저하게 철저하게 떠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아니, 어제까지 제가 기억나지 않는 죄가 있다 할지라도 오늘부터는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무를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은 나를 다시 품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예수 피로 저를 예수 피로 옷 입게 하시고 구원하셨으니 여전히 이 죄 짓는 이 상태지만 주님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날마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나타내시는 가장 첫 번째 일이 뭔지 아십니까? 죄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끊임없이 우리, 우리 가운데 나타내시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어떤 죄인이고 어떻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끊임없이 기억나게 하실 것입니다. 여전히 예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들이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내면은 아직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상태입니다. 이 죄인의 상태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되는, 용서를 구해야 되고 회개해야 될 제목입니다. 제가 생각난다, 기억난다는 수준에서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내가 엊그제 그 죄를 지었지, 그저께 죄를 지었지, 이게 생각나고 저게 생각나고 기억나는 수준에서의 죄인이고 회개 수준이 아닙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기에, 하나님께는 어울리지 않고 하나님께는 품어질 수 없는 죄인이기에 그 죄인됨을 고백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첫 번째 발걸음인 것입니다. 수많은 필요 있을 수 있습니다. 당장에 수많은 것들이 나한테 있어야 될 거, 느껴지는 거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거 다 떠나서 내가 구원받은 그 자체만으로도 감격할 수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죄를 짓는 가운데서도 예수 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유일한 구원의 열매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피로 무릎 꿇고 달려나온 저와 여러분을 다시 안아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요즘 우리 청년일부 지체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신앙에 대한 적지 않은 몸부림을 치는 우리 지체들이 많습니다. 근데 목사로서 참 도와줄 게 없어요. 정말 자기 자신을 내면을 바라보면서 이상하게 최근 들어 한 서너 명의 지체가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면 몸부림치고 이런 더럽고 추악한, 이런 나약한, 이런 나태한, 이런 게으른, 이런 연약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드리겠냐고 자기 자신의 내면을 발견하고 몸부림치는 지체들이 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말씀도 주고 저런 말씀도 주고 도전도 하고 꾸지름도 하고 심지어 막 욕 비슷한 것도 하고, 그럴 시간 어딨냐, 니는 동안 네 꿈 죽는다, 네 비전 죽는다, 네 걸어가야 될 길 못 가고 있다라고 외쳤지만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 자신의 상태를 발견하는 것. 잠시 잠깐의 고난일 수 있으나 그리 길지 않다. 그리고 그 고난의 터널, 자기의 죄인됨을 인하여 자기의 연약함을 인하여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그 고난의 터널을 지나면 그들은 더 큰 은혜의 자리에 이르게 될 것이다. 하나님 저에게 분명히 위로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그 말씀의 첫 번째는 우리의 죄인됨입니다. 날마다 그 죄인됨을 확인하고, 그래서 날마다 그 죄인됨을 인하여 예수 피 공로 의지하고 나를 덮고 있는 예수 피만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찬송을 받으시는 은혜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시간 잠깐 한번 기도할까요? 이미 여러분한테 어떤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를 이미 어느 정도 알려준 것 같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 내면에서부터 우리를 드러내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어울리지 않는 자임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과 맞지 않는 자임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아니, 철저하게 어제까지 은혜를 받았음에도 오늘 우리는 쓰러질 수 있고 또 내일도 쓰러질 수 있는 자임을 하나님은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의지하여 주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죄라는 것을 제 스스로 통제하고 이길 수 없는 죄인입니다. 조금만 낙심하고 조금만 지쳐도 훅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능력만을 맛보며 비전과 꿈의 길로만 가고 싶은데 그렇게 가지 못하고 내 죄악됨과 내 본성에 사로잡혀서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이리 쓰러지고 저렇게 쓰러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을 예수 피로 안아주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나의 공로 없습니다. 지난날에 내가 하나님과 어떤 교제를 누렸고 어떤 열매를, 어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어떤 열매를 보았든지 저는 다 소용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오직 예수 피밖에 우리를 살릴 것이 없음을 선포합니다. 주여, 이 시간 저희 죄인됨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세 번 잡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